보통 우리는 프랑스 혁명을 대혁명이라 하며 근대 민주주의 상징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지만 그 혁명 이전에 미국 혁명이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. 사실 미국 혁명이 있었기에 프랑스 혁명이 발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어떻든 7년에 걸친 독립전쟁 끝에 미국은 승리를 거두고 독립을 쟁취합니다. 그리고 1787년 헌법이 제정되고 1789년 헌법이 비준되면서 미 합중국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. 당시 미국인들은 자유, liberty를 최고의 가치로 삼았습니다. 영국 정부의 과도한 간섭과 통제에 맞서 여러 항의와 집단 행동을 벌였고, 이 과정에서 사상적으로는 계몽주의가 큰 배경이었습니다. 미국 헌법의 중심 원칙인 견제와 균형은 권력이 한 곳에 집중되는 걸 막기 위한 단순한 법 조항이 아니에요. 건국의 아버지들이 영국 식민지에서 겪은 억압과 유럽 계몽주의 사상을 토대로 자유를 지키기 위해 고심 끝에 만들어낸 투쟁의 산물이자 역사적 결실입니다. 예를 들어 대통령은 군 최고사령관이지만 전쟁을 선포하는 권한은 의회가 갖고 있죠. 의회는 대통령을 탄핵할 수도 있고 법률이 헌법에 맞는지 판단하는 건 사법부의 몫입니다. 이런 견제와 균형 덕분에 미국은 권력 남용을 막고 자유를 지켜올 수 있었습니다.